자, 179번 한번 보자. 자, 복소수 Z가 주어졌는데, 아, 이거, 야, 봐봐. 여기 아이들, 애들이 지금 흩어져 있지. 이러면 안 돼. 사고나. 그러니까 아이를 먼저 이렇게 반드시 정리를 해놔야 되지. 따라서 실수부 더하기 허수부로 반드시 이렇게 정리해서 애들을 정리해놔 놓고, 그 다음에, Z제곱이 실수가 되도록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거 무조건 풀려고 하지 말고, 잠깐 생각해 보자. 자, Z라는 것은 복소수고, 복소수는 크게 실수, 허수, 다시 허수는 다시 순수한 허수, 그리고 순허수가 아닌 허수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진다. 그지? 근데 실수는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? 실수는 제곱하면 0 이상이 되고, 순허수는 제곱하면 뭐가 돼? 음수가 되고, 자, 순허수가 아닌 허수는 제곱하면 허수가 되지. 따라서 제곱해서 실수가 되는 거는 0 이상이 되는 이 경우와 음수가 되는 이 경우, 즉 실수와 순허수 이 두 가지밖에는 없다. 그지? 따라서 주어진 이 복소수가 첫 번째 실수가 되는 경우, 자, 첫 번째 z가 실수인 경우, 이때는 자, 바로 허수부가 0이 돼야 되니까 a 플러스 2가 0이 돼야 돼. 따라서 a는 얼마? 마이너스 2. 다시 두 번째, 이 복소수가 z가 순허수인 경우에는 어떤 경우일까? 그치? A 더하기 2는 0이 아니고 2a 빼기 1, 즉 실수부가 얼마? 0이 돼야 된다. 그치? 따라서 a는 얼마가 되어져? 2분의 1이 되어지죠. 따라서 자, a 값들의 곱을 구해라. 마이너스 2와 2분의 1을 곱을 구하라. 얼마? 그쵸? 마이너스 1이 답이 되어진다. 그죠?